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릴카는 대한민국의 인터넷 방송인입니다. 릴카라는 닉네임은 게임 아이디를 짓다가 별다른 이유 없이 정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프랑스 푸아티에에서 천구백구십 년 시월 이십일일 칠 한국인 부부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미술을 전공한 양친이 프랑스 유학을 마치고 귀국하면서 당시 초등학교 저학년이었던 릴카도 함께 대한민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화여자대학교 인문과학대학 불어불문학과 부전공 의류학 학사로 졸업한 뒤 아시아나항공 승무원, 에어프랑스 기내통역원으로 일했으며 퇴직 후 현재는 크리에이터 겸 인터넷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일일 트위치에서 검은 사막 스트리머로 데뷔하여 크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삼일 공혁준 철면수심에 먹어드립니다. 십이 화에 게스트로 출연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말 트위치 코리아 권력 남용 사건으로 인해 억울하게 영구정지를 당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트위치 정지 해제를 공지하는 방송을 켰습니다. 삼월 십팔일 트위치에서 방송을 켜서 본인과 뜨뜨뜨뜨에게 큰 도움을 주었던 서새봄, 소풍 언니와 합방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한섭 출시를 맞아 플레이 방송을 했습니다. 이후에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 특별 게스트 엘오엘 전 프로게이머 플레임과 함께 방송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일 첫 로스트아크 합방으로 노돌리, 명예훈장과 함께 방송을 했습니다. 구십칠 돌 깎기에 도전하였는데 영 성공을 못하다가 코레트를 불러오면 운이 좋아진다는 토템 신앙에 힘입어 최종적으로 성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 로스트아크 밸런스 패치 이후 서머너가 크게 상향되자 서머너를 본캐로 선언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일 다시 트위치 파트너 스트리머가 되었습니다. 최근 트위치가 국내 브이오디 기능과 다시 보기 서비스를 중단한다고 밝힌 혼란한 와중 트위치에 잔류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특히나 본인은 트위치에서 한번 억울하게 정지를 당해본 경험이 있는 만큼 방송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칠일 악어의 초대로 마인크래프트 스트리머 서버 악어의 놀이터 초기 멤버로서 처음으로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하게 되었습니다. 히든 직업 얼음 마법사를 획득하고 S급 날탈도 예상외로 쉽게 얻게 되자 내 인생에 이렇게 운이 좋은 알피지는 처음이라면서 잠도 걸러가며 엄청나게 몰입하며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폐가 된다면서 다른 스트리머와 합방도 그다지 자주 하는 성격이 아닌지라 서버 종료 후 후유증이 엄청나게 밀려온 모양. 보라 악귀답게 소울이터를 보고 그대로 꽂히면서 저챗이라고 말하면서 열심히 아바타, 강화 등을 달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방송 계획안에 대하자면 주중 사 일은 방송을 킬 것이라고 하며 유튜브 일정으로 프랑스어 콘텐츠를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트위치 코리아 철수로 인해 플랫폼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말 트위치 코리아 권력 남용 사건으로 이천십팔 년 일월에 아프리카티비로 이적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이월 말 K리그 홍보대사로 임명되어 축구와 관련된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는 감스트와 슈퍼매치를 방문하고 팔월에는 대구를 찾았습니다. 세징야의 팬이라고 밝혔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팔 일에는 원어민 발음으로 리그 일 팀을 읽는 콘텐츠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초 감스트와 합방 방송을 진행하였습니다. 구월 일일 방송에서 하니 희철, 태우는 이십구 일에 만식과 인직이는 삼십일 일에 왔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파리 생제르맹 에프씨와 관련된 콘텐츠를 방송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스토킹 피해 사실을 알렸습니다. 심리적 사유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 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 일까지 장기 휴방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코로나십구에 확진되었으며 사월 칠일 현재 십일 일차라고 밝혔습니다. 다행히 거주하는 구에서 지원하는 지원 물품의 도움과 함께 회복하였습니다. 재밌게도 지원 물품인 과자 중에 연근칩이 왔다고 합니다. 이날 방송에서 남녀로 나뉜 구독자 명칭을 통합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 채용 공고를 알리면서 재판이 모두 끝나 스토커 문제가 마무리되었다는 취지의 내용을 밝히고 법인을 설립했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 아프리카티비에서의 마지막 방송을 진행하면서 본래 방송했던 트위치로 다시 복귀할 예정이라고 하였습니다. 방송에서는 사 년 동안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을 진행할 수 있어 고마웠다는 등 아프리카티비와 아프리카티비 시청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연꽃과 연보라색을 좋아한다. 로고 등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다. 좋아하는 색깔 톤은 쿨톤으로 현실, 게임 등 가리지 않고 쿨톤으로 꾸미는 것을 볼 수 있다. 오버워치의 위도우메이커 코스프레를 하기도 했다. 해리포터 시리즈의 찐팬이다. 어린 시절 달달 외울 정도로 읽은 모양. 덕분에 매니저 포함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 모두의 닉네임이 해리포터 관련이다. 이세계 아이돌의 릴파와 발음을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다고 한다. 악어의 놀이터에서 아이리 칸나가 릴카를 릴파라고 잘못 부른 직후 당황하며 해명하자 릴카왈 익숙해서 괜찮다고 한다. 이후 이십삼 월즈에서 잠시 티엘팬의 입장으로서 경기를 시청했고 소신 발언으로서 티엘팬 입장에서 경기를 보는 거는 살짝 재미없어요. 너무 잘해. 너무 잘해서 위기감이 없어. 라고 말했다. 본인 피셜 아드레날린 중독자라서 디알엑스는 항상 지금 당장 질 수도 있는 위기감이 느껴져서 이기면 엄청 아드레날린이 폭발하지만 티일은 한타를 져도 아 이번에 한타 졌어? 그래도 다음에 이기겠지 뭐라는 생각이 먼저 든다고. 스포츠 아나운서 홍재경과 친분이 있다. 이화여대 동문이자 같은 동아리에서 활동했다고 하며 홍재경이 릴카의 유튜브에 출연하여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릴카가 소맥 열다섯 잔을 마시면 일어나는 일이라는 방송에서 외롭다며 눈물을 쏟으며 오열했다는 기사가 나와 제도권 언론인 제이티비씨와 기타 연예지에 보도되었다. 릴카 본인은 오열까지 하지 않았다며 불쾌함을 표했다. 걸그룹 이세계 아이돌 멤버 아이네의 팬이며 또한 왁타버스 고정 멤버의 해루석의 팬이기도 하다.